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3 기도회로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힘주시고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시간마다 부어주시는 은혜가 어찌나 큰지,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는 감히 측량도 할 수 없고 상상도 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비밀과 가치와 능력이 사실적으로 붙잡아져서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 보좌의 축복으로 정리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원색 복음의 비밀 가지고 현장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을 무너뜨리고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도록 언약의 한을 가지고 기도하러 모인 주의 백성들에게 오직 성령 충만 주옵소서. 그 나라의 증인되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 은혜로 옷 입음으로 말미암아 24 복음 누리는 25 영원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 약속을 붙잡는 사랑하는 귀한 렘넌트와 전도자들, 특히 고3 렘넌트와 모든 수험생들에게 어둠 속에서 멸망길로 가고 있는 재앙지대에 되어버린 한국과 세계 대학 살리는 역사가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 빌립보서 4장 말씀 지난주에 강단으로 주셨죠? 말씀 붙잡고 전도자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지난주 강단 1부, 2부 말씀 붙잡으려고 합니다. 전도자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 안에 있는데도 감사했어요. 고통이 너무 많은 고통이 왔는데 그것을 견딜 뿐 아니라 오히려 그 속에서 감사했어요. 고린도후서 7장에 보면 바울이 어떻게 고생했는지 많이 나오거든요. 이 복음 전하면서 파선의 위험을 겪은 것이 몇 번인지, 감옥에 갇힌 것이 몇 번인지, 돌에 맞은 것이 몇 번인지, 매 맞은 것이 몇 번인지, 도둑의 위험을 겪었던 것은 또 얼마나 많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바울은 그것을 두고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 속에서 나는 오히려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고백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나라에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게 주실 그날의 면류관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달려갈 길을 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하나님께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그날에 내게 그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그 면류관을 생각할 때 나는 소망을 가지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다. 이게 바울의 항상 중심이었어요. 확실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서 5장 1절에서부터 보면 1절에서 4절까지 보면 우리가 이뿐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는 줄 우리가 알미라. 그 소망을 오늘 우리가 같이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또 수험생들이 특히 얼마나 고난이 많겠습니까? 여러 가지로 부딪히는 부분들, 벽에 부딪히는 부분들 많이 생깁니다. 그때 우리는 뭐 붙잡아야 되냐? 또다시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소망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뭘 해야 소망이 발견됩니까? 하나님이 주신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가지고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과 축복을 발견하는 거죠. 이때 참된 소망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에게 있는 소망은 없어질 이 땅의 것이 아니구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속에 있는 거구나. 나는 그 소망을 향해서 사는 사람이구나. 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구나. 나는 다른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구나. 오늘 참된 소망, 다른 소망, 확실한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언약 붙잡고 오늘 이 밤을 하나님께 드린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일부 예배 말씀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빌립보 4장 6절에 말씀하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복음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죠. 이 감사 가지고 어디로 들어갑니까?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는 거죠. 그래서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대학 복음화 내 힘, 내 수준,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237 5천 종족 복음화 우리의 전략과 지혜와 지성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00% 준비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전문성의 100%, 현장성의 100%, 시스템의 100%인데 이것을 학업을 가지고 누려라, 업을 가지고 누려라, 전도선교 가지고 누려라. 이게 일부 예배 본론이었죠. 렘넌트는 학업 속에서 300%를, 전문인, 잔업인, 중직자들은 업 속에서 300%를, 목회자들은 전도 선교를 두고 300%를. 그러면은 본론 2번, 3번은 렘넌트하고 상관이 없습니까? 본론 3번은 목회자만 붙잡아야 됩니까? 그런 내용이 아니죠. 우리의 모든 것을 300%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300% 그럼 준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100% 준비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인데 어떻게 우리가 100% 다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것을 기대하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300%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가보면 하나님께서 300% 준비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팀 가는 곳마다 성령 인도를 받았거든요. 성령 인도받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응답을 받았거든요. 그리스도로 답을 내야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성령 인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열매로 우리는 300% 준비되는 역사가 체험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작고 큰 문제 속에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축복이 있는 것을 알고 우리는 큰 응답을 순간적으로 받아야 되겠습니다. 언약을 붙잡는 것이 큰 응답을 받는 순간적인 선택과 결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롯을 떠나보내는 순간적인 결단을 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는 엄청난 갱신이 된 것입니다. 그 순간 어떻게 우리가 300%의 준비하는 쪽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두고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느냐. 그 결단에 따라서 영원한 응답이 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산하는 것 대신 하나님과 관계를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을 넘어서 미래를 붙잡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하는 거죠. 이 축복을 우리 고3 렘넌트들과 전도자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자의 현주소 2부 예배 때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의 현주소 어디 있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아닙니다. 391장 찬송 불렀잖아요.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찬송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찬송 부를 때 어떤 느낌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찬송 부르면 제가 타임머신 타고 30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부산 핵심 자리에 고등학생 때 부산 내려가면서 훈련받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매주 부른 건 아닌데 한 번씩 이 찬송 같이 전도자들이 모여서 불러요. 핵심 전에 한 30분 찬송했거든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냥 목사님 나오셔서 찬양팀 없습니다. 목사님 나오셔서 찬송가 하나 들고 찬송 계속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나 은혜가 되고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전국에서 몰려든 전도자들이 자리 다툼 해가지고 자리 전쟁 속에서 겨우 자리에 앉아가지고 기도하다가 찬송 부르기 시작하면 일주일 동안 응답받은 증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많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러나 이 복음운동 할 수 있는 그것이 너무 행복해서 목 놓아서 찬송 부르면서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때 부르던 찬송이 이런 찬송들이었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이거 하는데요, 울컥해요. 놀라운 구세주 되신 예수 내 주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능력의 주시구나. 큰 바위 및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겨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는 것처럼 힘든 전도자의 여정을 가도 내가 피곤치 않도록 힘주시며 저 위험한 곳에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그 손으로 덮어주시는구나. 진짜 고난당하는, 핍박당하는, 그러나 그 속에서도 샘솟는 소망이 있는, 그래서 날마다 새로 뛸 수 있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또 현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전도자의 고백의 찬양이었어요. 저는 이게 너무 행복해요. 지금도 저는 그때가 떠올라요. 저는 그 시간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그 행복 속으로 살아, 행복 속에서 삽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위기도 핍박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문제도 갈등도 어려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참 능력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으니까. 우리의 현주소죠. 우리는 답을 가지고 가서 오히려 그 속으로 들어가서 살리는 것입니다. 치유하는 것입니다. 300% 응답 가지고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24 누리고 25 기다리고 영원에 도전하는 응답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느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써 살리는 치료자의 길을 가게 하시고, 결국 회당으로 들어가고 로마로 가고 서바나까지 가는 파수꾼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흑암을 정복하는 정복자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이 길을 갈 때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않도록 하나님이 힘주십니다. 오늘 전도자의 현주소 누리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에 있는 이 말씀, 여러분이 본문을 가지고 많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전도자의 비결이라는 방향으로 오늘 묵상해 봤습니다. 이 속에 들어있는 비밀이 얼마나 엄청납니까? 오늘은 비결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생각해 봤어요. 항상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게 전도자의 비결입니다. 이 항상 복음 누리는 기쁨의 영적 상태가 되는 것이 전도자의 비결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염려는 기도로 바꾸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영적 상태가 우리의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처할 수 있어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할 수 있는 답을 가지고 있고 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든 것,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 비결을 내가 가지고 있다. 영적 상태죠. 어떤 상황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왜 그게 가능합니까? 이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 고3 렘넌트들이 어느 대학을 갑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간판 가지게 됩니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현주소는 인서울 상위권 4년제 대학이냐 아니면 지방에 있는 이름 없는 대학이냐가 아닙니다. 우리의 현주소는 그리스도 안에. 그렇다면 모든 것 할 수 있죠. 그 안에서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것을 믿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소중한 전도자 렘넌트 여러분, 주신 강단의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의 삶에 성취되고 실현되는 것을 보는 남은 모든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같이 주신 말씀 붙잡고 한 3분 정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망대여정 이정표 기도로 계속 누리며 그리스도로 답내고 300% 준비하며 순례자 치료자 파수꾼 정복자로서 대학으로 미래로 가게 하옵소서. 복음 누리는 영적 상태 속에서 참 확신 가지게 하옵소서. 3분만 통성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주신 망대 여정 이정표 가지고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영적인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여정을 전도자로서 가게 하옵소서. 이정표를 보고 가며 이정표를 세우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보좌의 능력 속에서 300% 준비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전문성과 현장성과 지속할 시스템에 300% 응답이 임하도록 오늘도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 누리게 하옵소서. 성령의 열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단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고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도록 염려 버려버리고 전부 기도로 바꾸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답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산보다 앞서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을 넘어서 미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오늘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며 영적인 상태가 준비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300% 준비하는 주의 종들에게 그래서 문제, 갈등, 위기가 전부 응답으로 바뀌는 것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24, 25 영원으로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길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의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현주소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는 것을 누리는 영적인 상태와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 그래서 기도하오니 우리의 길이 순례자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치료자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파수꾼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흑암 꺾는 정복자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흑암 세력을 무너뜨리며 한국과 세계 2만 대학과 400대학과 2만 대학을 살리러 들어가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재앙 만난 현장에 답을 가지고 들어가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절대 현장에 문이 열리는 남은 모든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말씀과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시간마다 우리의 현주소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망대 여정 이정표를 기도로 누리는 가운데 300% 준비되는 응답이 임하게 하옵소서. Remnant 가는 곳, 전도자 가는 곳에 사탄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400대학, 2만 대학이 재앙 속에 있사오니 이것을 살리러 들어가는 Remnant의 걸음은 순례자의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치료자, 파수꾼의 걸음 되게 하옵소서. 정복자의 걸음 되게 하실 줄 확신합니다. 오늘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와 간구의 답을 가진 전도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24, 25 영원의 응답이 충만케 임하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